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식으로 제2의 월급을 만드는 떠먹는 주식입니다. 오늘은 AI와 전장부품의 대장주 삼성전기 주가를 뜯어보겠습니다. 8월 초 코스피 폭락장 속에서도 삼성전기, 테슬라 동맹과 초호실적이 주가를 띄우고 있죠. 자, 차트 띄우시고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첫 번째 시장 상황, 폭락장 속 삼성전기의 선방. 삼성전기는 7월 말 삼성전자 테슬라 동맹 소식으로 급등했지만 시장 조정으로 소폭 하락하며 15만원 선에서 숨 고르기를 했습니다. 차트로 보면 15만원 20일 이평선에서 강한 지지를 받고 있고 RSI 상대 강도 지수가 40 근처에서 반등 신호를 주고 있어요. 스토캐스틱도 과매도 구간에서 올라오며 골든크로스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 삼성전자 테슬라 동맹. 낙수효과 대박! 7월 30일 삼성전자가 테슬라와 23조 원 규모의 파운드리 반도체 칩 공급 계약을 체결하며 시장을 뒤흔들었죠. 이 동맹은 삼성전기의 초대박 낙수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삼성전자 같은 훌륭한 기업과 협업은 영광이라며 추가 계약 의지를 밝혔어요. 삼성전기는 MLCC, FCBGA, 카메라 모듈 공급 확대를 통해 테슬라의 AI 서버와 자율주행 차량 수요를 잡습니다. 세 번째, 2분기 실적. 시장 깜짝 놀란 어닝 서프라이즈. 삼성전기의 2분기 실적은 대박이었습니다. 매출 2조 7,846억 원, 전년 대비 8.2% 상승, 영업이익 2,130억 원, 전년 대비 0.7% 상승으로 시장 가이던스를 상회했죠. 상반기 누계 매출은 5조 5,235억 원, 6.5% 상승, 영업이익 4,136억 원, 4.7% 상승으로 환율 하락과 중국 전기차 수요 둔화 속에서도 고부가 제품이 실적을 견인했습니다. 네 번째, 최신 이슈. 테슬라 FSD 칩 공급 확대. 8월 4일 삼성전기는 테슬라의 FSD 칩용 FCBGA 공급을 확대하며 최소 50억 달러 규모의 추가 계약을 추진 중입니다. 이는 삼성전기의 고부가 제품 포트폴리오를 강화하며 하반기 실적을 폭발적으로 끌어올릴 호재예요. 차트에서 볼린저 밴드 상반 돌파 시도가 이어지고 거래량 폭증은 상승 모멘텀을 뒷받침합니다. 다섯 번째, 수급 및 차트 분석. 수급 상황을 보면 외국인은 지분율 34% 돌파 후 매수 강도를 키우고 있고 기관은 7월 30일부터 순매수로 전환하며 관망세를 줄였어요. 차트상 15만원 선은 강력한 지지선이고 17만 5천원 돌파 시 20만원까지 점핑 가능성이 높습니다. RSI가 40에서 50 구간에서 반등 신호를 주고 이격도 축소는 매수 타이밍을 알리고 있죠. 수익 매수를 노리는 투자자라면 14만 5천원에서 15만원 구간에서 분할 매수 전략이 유효해 보입니다. 월봉 기준 15만원 안착은 17만 5천원 1차 목표, 장기적으로 20만원 돌파를 노릴 수 있어요. 여섯 번째 결론, 삼성전기 상승 랠리 시작. 삼성전기는 테슬라 동맹, 초호실적, AI 전장 수요라는 삼박자를 갖춘 초특급 종목입니다. 관세 협상 타결로 리스크가 완화되고 FCBGA와 MLCC 공급 확대가 주가를 폭발적으로 끌어올릴 준비를 하고 있죠.
차트상 15만원 지지선과 반등 신호는 저가 매수의 절호의 기회를 알리고 있습니다. 떠먹는 주식에서는 타 채널들과 다르게 금전적인 요구를 하지 않는다는 것을 강조드리며 오로지 떠먹는 주식의 브랜드 가치만을 올리기 위해 전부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어요. 떠먹는 주식 소통방의 수익 사례를 간단히 말씀드리면 7월 24일 검색기에 포착된 우양 HC와 C랩 종목을 잡아 소통방에 공유드렸고 7월 29일 20%가 넘는 수익을 챙겼으며 소통방에 입장해 있으신 주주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어요. 소통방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신 후에 영상 상단에 있는 010-2570-4859 번호로 떠주라고 보내주세요. 모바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설명 더보기 눌러보시면 문자로 바로 이동되는 링크가 있으신데요. 터치하시면 떠주 자동 입력됩니다. 편하게 전송만 눌러주시면 소통방 입장을 도와드려요. 또한 우리 주주님들 오늘 영상 보시고 좋은 정보가 되셨으면 좋겠고 영상 이외에 요즘 같이 단타치기 좋은 장에서 단타 종목까지 소통방에서 공유 도와드리고 변동성이 큰 시장인 만큼 수익을 극대화하기 정말 좋은 시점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요즘처럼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 혼자 투자하며 손실을 보고 계시는 분들 또한 계실 텐데요. 차트만 바라보며 주가가 오르기를 기도하거나 시간이 지나면 해결되겠지 라고 생각하고 계시죠. 하지만 정보 없이 개미처럼 혼자 투자하면 외국인, 기관, 세력들에게 쉽게 휘둘리기 쉽습니다. 통계적으로 정보 없이 투자하는 개인 투자자 중에 수익을 내는 분들은 단 3%에 불과하다는 결과도 나와 있어요. 저희 떠먹는 주식은 여러분과 함께 수익을 극대화할 방법을 공유드리며 왜 모든 정보를 무료로 공개하나 생각이 드실 텐데 이유는 사실 간단합니다. 혼자 1억을 매수해도 주가는 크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100명, 1000명이 함께 정확한 타이밍에 움직인다면 주가는 큰 폭으로 상승하고 수익도 쭉 올라갑니다. 더불어 외국인과 기관에 대응할 수 있는 강력한 물량을 확보할 수 있죠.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성공 투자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바로 거래 변동성, 정확한 종목 정보, 그리고 합리적인 투자입니다. 저희 떠먹는 주식 채널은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위해 종목 선별 방법 중 하나의 도구인 급등주 포착 검색기를 무료로 제공드립니다. 이 검색기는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몇백만 원짜리 검색기랑은 차원이 다른 게 장 시작하고 초반부터 거래량이 급증하는 종목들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주는 검색기예요. 검색기에 포착된 종목을 저희 떠먹는 주식에서는 외국인, 기관, 세력의 움직임을 철저하게 분석한 후 단체 소통방에 즉시 공유드립니다. 이 기회는 전업 투자자, 초보자, 자영업자, 직장인, 주부 등 누구나 참여 가능하고 떠주 소통방에서는 매수 매도 타이밍과 청산 시점을 실시간으로 공유드리며 장중에 종목 확인하기 어려운 분들을 위해 급등주 정보를 단체 소통방으로 빠르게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투자 방향에 도움이 되는 전자책과 포트폴리오 구성을 함께 의논해드리고 있어요. 시청자분들, 더 이상 개미가 아니라 하나의 강력한 팀이 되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소통방에 입장하신 주주님들에게 투자 결정에 큰 도움을 준다고 자부할 수 있어요. 지금 영상을 시청하고 연락주신 딱 선착순 100분에게만 이 검색기를 무료로 드린다는 점 참고해주시고, 투자에 어려움을 겪고 있거나 정보를 공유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010-2570-4859로 떠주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단체 소통방 안내와 함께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다른 거래 프로그램과 다르게 저희가 직접 분석하고 개발한 급등주 포착 검색기를 선착순 100분께 무료로 제공합니다. 늦기 전에 지금 바로 010-2570-4859로 떠주라고 연락주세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